이제 가성비 때문이라도 미사일의 시대가 결국 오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냉정해. 가성비야, 가성비. 원래 공공 납품은 최저가라는 순위 있잖아요. 그러니까 포병이 결국 전쟁의 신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싸잖아. 그냥 솔직히 드론으로 좌표만 잘 찍으면 대충 떨어지니까. 미사일은 너무 비싸죠, 미사일은. 미사일 초반에 많이 쓰다가 이제 없지. 필요할 때만 써야 된다는데 뭐 다, 다 필요하지. 그러니까 이제 필요할 때만 쓴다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도 포병 쓰고 만다 이렇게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이 가성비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, 뭐든지. 사람들이 좋을 때는 누구나 다 퀄리티가 quantity보다 중요하다는데 이제 진또배기 전쟁 들어가면 <laughs> 어쩔 수 없어. 뭐 퀄리티가 좋다고 해서 미사일 누가 세금 댈 건데 어쨌든 간 정해져 있고 초반에 좀 몇 발 쓰다 말면 이제부터 그때부터 이제 그 뭐냐 백오 밀리미터 찾는 거지. 백오 밀리미터 찾아가지고 포병 정확성은 대충 드론으로 때우고 일단 때리고 그 뭐냐 일단 쏘고 보는 거지. 쏘면 어딘가 맞겠지. 나 아닌 곳 어딘가 하면 되는 거 아니야. 쏘는데 근처에만 터지지 않으면 된다는 거잖아. 결국에는 미사일의 시대는 역시나 오지 않았고 참호전, 포병이 나오니까 또 참호전이 들어오고 뭐 다음 삼 차는 한때 아인슈타인 이런 말을 했죠. 석기로 싸우게 될 거라고. 뭐 석기로 싸우겠죠. 가성비가 좋으니까. 뭐 어쨌든 총알 다 쓰고 나면은 돌이라도 갈아서 뭐 어떻게 써야 될 테니까요. 결국에는 전쟁이라는 것도 가성비의 측면에서 봐야 되고 우리가 말하는 최종 병기라는 건 결국 없다. 결국에는 전쟁이라는 게 과정의 그 정치고 과정을 어떻게 수행해 나가는가 중요하지 사실 최종 승리가 또 그렇게 중요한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모든 전쟁이든지. 이기고 났는데 국가가 무너져 내리면 무슨 상관이야. 남 좋은 일 해준 거야? 내부적으로 무너져 내리면 역사적으로 그런 경우가 많았죠. 그건 진짜 실속 없는 전쟁이지. 그러니까 전쟁할 때 경제적 그거를 딱 목표점을 딱 지향점을 딱 잡고 달 완성했으면 이제 그만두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넘어가야죠. 사실 전쟁이 의미, 크게 의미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현대전은 경제전이라는 말이 진짜 맞아요. 그렇게 해서 어차피 얻을 수 있는 게 경제 뭐 이득 아니야. 그냥 경제전을 아예 처음부터 했으면 좋은데 처음에는 했죠. 경제 제재로. 안 되니까 이제 서로 참호파고 난리치고 있는데 안타까운 일이죠.